축가 특집 첫 번째 손님들이죠. 해외파 뮤지션 3인조. 자, 에릭남, 에디킴, 샘킴 세 분 나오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우리 한 분씩 샘킴부터 쫙 인사를 한번 할까요? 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여기서 막내 예, 20살 샘킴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둘째 <laughs> 에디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큰형 에릭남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니, 오늘이 이제 축가 특집인데 세 분 같은 경우에는 축가 좀 불러보신 적 있어요? 쌤 있어요? 축가 불러본 적?
저는 한 10번 정도요?
이제 막 시작을 했으니까.
예.
에디 같은 경우에는
아, 저 진짜 많이 갔어요. 저는 한 1,000번? 1,000번, 1,000번 아니겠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많이 갔나 봐요.
1000번?
아, 죄송해요.
데뷔 뒤로 매일 간 거예요, 그러면?
죄송해요. 예, 1,000번이 아니고 그 정도로.
1000번이면 진짜 데뷔 이후로 따지면은 거의 매일 간 거야.
네. 네. 그러니까 주말마다 갔습니다. 네, 주말마다 진짜.
주말마다.
예.
에릭남 같은 경우에는
저도 한 100번은 간 것 같아요.
많이 갔구나, 많이 갔구나.
네.
실제로 에디킴 같은 경우에는 축가 좀 뭐 불러요? 가면?
저는 이제 거의 80, 90%는 너사용법이나 예, 그런 거 부르는데 요새는 이제 도깨비 OST 제가 이쁘다니까라는 곡 불렀는데 예, 그거를 많이 요청을 하시더라고요.
좋지. 그거 되게 좋아. 이쁘다니까.
예.
근데 이게 한 번도 에디킴이 이 노래를 방송에서 부르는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.
아,
한 번도 없죠.
네, 한 번도 없어요.
그러면 오늘 잘 됐다. 오늘 그 노래를 한번 좀 청해서 들어보고 싶은데 오늘은 특별히 신랑을 위해서 그 노래를 좀 바치는 느낌으로 어떤 남자분들을 좀 바라보면서.
<laughs> 아, 신랑을 위해서요? 네.